자, 요번 시간은 일 부 시간, 어, 시간이 넘어왔고요. 지금 현재 신성검사 요번에 기사 클래스 체인지에 조금 사활을 거신 것 같습니다. 어, 네, 맞습니다. 신화스턴까지도 있어요. Oh my Jesus. 그냥 Jesus. 오룬. 오룬의 삼지식룬. 야, 축칠인장에 팬텀나이트의 데몬 인형까지. 이거 거의 뭐 그냥 라인 세팅인데? 자, 보주님 남기사, 여기사, 어, 요것만 선택 부탁드립니다. 자, 남기사라고 하시네요. 자, 십일 옷이 양손검으로 교체가 되고요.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지령 오 단 속성도 빠지고 축복부여와 축복 강화도 빠집니다. 보주님, 요거는 좀 이해해 주셔야 되고, 자, 그 다음에 나머지 룬 민룬으로 바꿔주고요. 요거는 민첩이 올라가지 않아서 강민룬이나 삼민룬이나 결국은 같아요. 어차피 원거리 데미지에 대한 부분은 뭐 사냥할 때나 어 저긴 거고, 사신각관 각, 바꿀 필요 없고요. 대목 바꿀 필요 없고, 기백반지 완력반지 바꿀 거 전혀 없고요. 얘도 바꿀 거 없고, 얘도 바꿀 거 없고, 티셔츠 장갑 바꿀 거 없고, 방패 안 바꾸고요. 드팔 그대로 가면 됩니다. 그래서 결국 무기랑 룬만 바꾸면 끝. 이제 스킬이 남았죠. 신화 스킬 있으신 형님들 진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어? 뭐야? 신화 스킬 하나 더 나왔는데 이거 뭐야? 블레이드 스턴 베테랑이네? 나이스! 이거 배워야지! 했다가 좆됩니다. 이거 배우고 넘어가면 그냥 신화 스턴 없는 거예요. 이걸 하-, 다시 뽑아야 돼. 이게, 이게 선행 스킬로서 있어야 베테랑을 쓸 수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꼭 이걸로 배우고 넘어가세요. 아싸 게이득하면 이거 엔씨가 바보가 아니에요, 형들. 자, 그 다음에 전설 스킬 한번 볼게요. 전설 스킬을 보자면, 야, 이거 뽑기를, 그럼 이 형님은 전설 올마 하시려면 뽑기 두 개 하셔야 되는데, 카운터 마스터랑 클리어 베테랑이랑. 일단 넘어갈 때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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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야 됩니다. 지금 이거 현재 요거는 뽑기가 안 되고요. 클리어 베테랑은 뽑기가 돼요. 얘 같은 경우는 그 도발 시간을 늘려주고 도발이 들어갈 확률을 늘려주고, 얘는 상대방 그랩 해제하면서 내 피가 차는 건데 오십 퍼센트가 생존기인데, 이게 또 스턴 들어왔을 때는 안 써져요. 리바이벌 당시 때 리바이벌과는 다릅니다. 근데 대부분들 그래요. 생존기는 마지막에 배우는 거고, 일단 때리는 것부터 배우고 나서 배우는 거거든. 그래서 이 형님 같은 경우도 전설 스킬 네 개는 아니어서 같은 맥락이라고 보았을 때는 어, 팬텀 블레이드 베테랑을 배우는 게 낫고, 지금 현재 클리어 베테랑은 뽑기로 가능은 하고, 영웅 스킬은 이렇게 배우면 됩니다. 카베 요거 요거 요거, 나머지 백, 칠십, 칠십 총 이백사십만 명코, 명코가 있으시기 때문에 이 형님께서는 삼백만, 이백만, 칠십만, 칠십만, 백만 다 그냥 명코로 배울 거예요. 자, 이제 보주님 전부 마무리됐고요. 클체 버튼 누르겠습니다.
클래스 체인지 끝이 났습니다. 신성검사에서 기사로의 클래스 체인지 드디어 끝이 났고요. 모든 것들 일단은 조금 둘러보면서 어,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성검사 때보다 기사가 얼마나 더 좋아졌는지 비교 한번 해볼게요. 일단 근댐 같은 경우는 축복 작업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근댐 일에서 이 정도, 어, 일에서 이 정도 더 지금 현재 떨어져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일단은 힘은 아마 축복 강화 시스템 때문에 힘 일이 떨어져 있고 추가로 이 차일 거예요, 힘이. 자, 일단 방어구! 방어구는 수호가도를 차게 되면 방어구 추가로 일 방이 더, 아, 이 방이 더 오를 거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 일 방이 딸린 게 아니라 일 방이 더 높은 거예요. 수호가도로 바꿨을 때. 자, 그 다음에 피통! 칠십오 피를 빼야 되기 때문에 칠천삼백팔십 피입니다. 대략 뭐 한 사백 피 정도 올랐네요. 사백 피 정도 올랐고, 마방은 이 방, 이 방 좀 차이가 나고요. 스펠 파워는 좀 많이 차이 나네요. 신성검사가 아무래도 어, int랑 스펠 파워에서 조금 괜찮음이 있어서. 자, 그 다음 우리 본주님들께서 가장 중요시 생각하는 근댐으로 넘어가 봅시다. 자, 왼쪽이 신성검사고요. 오른쪽이 기사입니다. 지금 현재 십일 호 시양송검 백팔십팔, 여기서 축복 부여만 하더라도 백팔십구, 힘 하나만 더 찍더라도 백구십이 될 것 같네요. 그 다음에 명중 같은 경우도 한 삼, 이에서 삼 정도 더 올라갈 거니까 많게는 사까지도 올라가고요. 그래서 명중은 이백이십오에서 한 십 정도 차이 나네요. 명중은. 원거리 회피가 진짜 존나 많이 올랐어요. 이십이 올랐습니다. 자, 공격 속도는 샤프 어택으로서 공격 속도 십 퍼센트가 올랐는데 숙련도치 때문에 어, 구 퍼센트 차이라고 봐주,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reduction. Reduction이 좀 많이 떨어져 보이죠? 아닙니다. 육불기를 차고 있었기 때문에 어, reduction 오를 빼면은 충육불기였어요. 중요한 건 피브이피 reduction이 칠이나 올랐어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건 reduction armor 베테랑 때문에 사냥 리덕도 팔이나 올랐어요. 그래갖고 뭐 나쁘지 않아, 형들. 그죠? 자, 일단은 이렇게 신성검사 기사로 넘어와 봤습니다. 어, 사냥적인 측면에서는 아무래도 Saint Immune이라는 스킬 때문에 어, 유지력이라든지 그리고 막 노물약 사냥, 어, 물약을 빨지 않고 사냥할 수 있는 사냥터에서 약간은 좀 물약을 빤다든가 그런 상황은 올 수가 있어요. 하지만 아까도 보았듯이 어, 스턴 싸움에 있어갖고 전혀 되지 않던 부분이 그래도 좀 비벼지고, 칼질 상황에 있어서도 서로 간에 카베팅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피가 빠지는 모습도 볼 수가 있었겠네요. 어, 조금 아쉽다면 지금 여기 집에서, 집에가 전투 상황이 아니었다면 조금 더 알아볼 수 있었겠지만 어, 요거는 좀 여의치 않아서, 그래서 어쨌든 뭐 신성검사 기사로의 클래스 체인지 여기까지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본주님, 즐거운 취미생활에 조금이라도 보탬이 될 수 있었다면 너무너무 다행이고, 앞으로도 좋은 취미생활 추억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